안녕하세요. All About Cruise 크루즈 러버입니다. 하와이 여행은 많은 사람들이 버킷리스트에 적어놓은 여행지 중에 하나이지요. 오늘은 하와이 여행에 대해서 잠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와이는 많은 섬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행지로 가장 선호하는 마우이, 오아후, 카우아이, 빅 아일랜드를 포함해 8개의 섬이 있고 그 외에도 작은 섬들이 100여 개가 있습니다. 하와이 여행을 한다면 한 개의 섬에 머물며 여행을 하는 방법과 크루즈 여행을 하는 또 하나의 방법이 있습니다. 하와이 여행이 처음이라면 크루즈 여행을 추천합니다. 크루즈 여행에는 미 서부에서 떠나는 크루즈와 하와이 호놀룰루에서 떠나는 크루즈가 있습니다. 미 서부에서 떠나는 크루즈선을 선택할 경우에는 하와이까지 4-5일간을 항해하기에 10여일이 시간이 걸립니다. 호놀룰루에서 떠나는 크루즈선은 7일간의 여행이며 호놀룰루에서 여행이 시작되고 끝이 납니다. 하와이는 1년간의 기온이 비슷하니 다녀올 수 있는 계절과 기간만 선택하면 됩니다. 비행기 요금과 크루즈 요금은 예약하는 기간과 장소에 따라 많이 다릅니다. 인터넷 여행사인가 로컬 여행사인가에 따라서도 금액 차이는 많이 납니다. 하와이에는 하루나 이틀 먼저 도착하는 것이 좋습니다. 호놀룰루에 있는 와이키키 해변은 가도 가도 물 깊이가 무릎에서 허리까지입니다. 수영을 못하는 사람도 서프를 타며 즐기기에도 최적의 장소이지요. 크루즈선에 승선한 뒤에 첫 번째 내리는 곳은 마우이 섬입니다. 헬리아킬라 국립공원은 마우이 섬의 대표적인 관광지입니다. 해발 3000m 높이 국립공원인데 휴화산입니다. 산 정상에서 해 뜨는 것을 감상하는 일출 투어를 선택하면 좋습니다. 새벽에 산 정상은 매우 추우니 두꺼운 자켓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내리는 곳은 빅 아일랜드의 동쪽에 있는 힐로입니다. 여행 상품으로는 무지개 폭포와 휴화산 또는 용암이 흘러내리는 곳을 관광할 수 있습니다.
코나는 빅 아일랜드의 서쪽에 있는 기항지입니다. 이곳은 물이 맑아서 해변에서 스노클링을 하면 좋습니다. 스노클링 도구를 준비해가면 별다른 비용이 들지 않습니다. 크루즈선은 바다 위에 떠 있고 lifeboat를 이용하여 선착장을 오고 갑니다. 선착장의 한쪽 해변은 수영을 잘하는 사람들이 스노클링을 하며 즐깁니다. 물속에는 얼룩무늬 바다장어를 비롯해 각종 열대어들이 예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선착장의 다른 한쪽은 얕은 해변을 막아놓았기에 수영을 못하는 사람도 스노클링을 하며 즐길 수 있습니다. 카우아이에 도착하기 전날 밤에는 섬에서 흘러내리는 용암을 볼 수 있습니다. 크루즈선에서 바라보는 것이니 망원경을 준비해 갖고 가면 도움이 됩니다. 쥬라기 공원이 촬영 장소로도 유명한 카우아이 섬에서는 하루 반 정도의 일정이 있습니다. 하루는 비치 파라솔과 비치 체어를 빌려서 지냈습니다. 섭을 1시간 빌렸는데 초보자라 2명이 교대로 타기에 충분한 시간이었습니다. 수영을 하며 보는 물속에는 예쁜 물고기는 없었습니다. 다음 날의 여행 상품은 해변가에 있는 여행사에서 선택했습니다. 아침 일찍 카약을 타고 산에 도착하여 하이킹을 하였습니다. 다음 기항지는 크루즈선이 떠났던 호놀룰루입니다. 크루즈 여행은 여러 개의 섬을 다녀오기에 처음 하와이를 찾는 여행객들에게 좋습니다. 매 저녁마다 크루즈선의 극장에서는 하와이 민속춤을 비롯한 각종 공연이 있습니다. 각 기항지에서의 여행 비용은 어떠한 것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오늘은 하와이 크루즈 여행에 대한 기본 정보를 알려드렸습니다. 제공해드리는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또한 관심 있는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늘 행복하고 아름다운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